여기 보니까 5절 보세요. 그러나 저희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신 고로. 왜 기뻐하지 않았겠습니까? 죄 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를 계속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죽어서 이제 천국 갑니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우리가 설사 나쁜 짓을 좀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사랑해서 우리의 죄는 미워하시죠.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항상 회개하면 그 자리에서 용서를 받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죽어도 천국에 금방 들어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죄가 하나도 없는 거니까. 예수님의 그 죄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예. 또 내가 미처 용서를 갖다가 잊어버려도, 용서 구하는 걸 잊어버려도 성령님께서 대신 기도해 주셔서 우리 죄를 항상 용서받고 사는 정말 자유한 사람이에요. <laughs> 그 진리 안에서 자유다 이 말이죠. 그 진리 안에서. 예. 자, 그래서 이렇게 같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누구든지 죄를 용서받았어요. 그리고 내가 죄를 짓더라도 또 회개하면은 다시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예. 그리고 내가 또 잊어버리고 회개를 못하더라도 성령께서 대신 다 말할 수 있는 탄식으로 하시기 때문에 다 용서를 받을 수 있는 항상 깨끗한 사람이 돼서 사는 거예요, 사실. Theoretical, 우리가 이론적으로 말하는 거. 근데 그게 이론적만이 아니라 사실 그래요. 그게 성서라고요. 예, 그 성서 안에서 그게 바로 우리 자유를 준 거예요. 그게 자유. 예, 자유 안에서 이렇게 좀 축복받고 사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면 죄를 짓기 때문에 그랬다고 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죄를 지었어요. 7절 보니까 네 가지 죄네요. 여기 보니까 뭐 이거보다도 더 많겠지만 7절 죄 중에 어떤 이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우상을 숭배하는 거죠. 이건 아마 어떤 일 이야기냐면 출애굽기 32장에 보면은 모세가 십계명을 다시 받으려고 산에 올라갔죠. 예. 그럴 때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밑에서는 모세의 그 형 아론을 갖다가 동원시켜가지고 금송아지를 <laughs> 만들어가지고 우상을 숭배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황금이란 게 뭡니까? 그 부를 상징하는 거 아닙니까? 송아지는 뭡니까? 힘을 상징하겠죠. 그래서 이 우상, 우리가 세상적인 걸 추구하는 것은, 너무 추구하는 것은 그것은 우상이 됩니다. 무엇이든지 예수님보다도 더 내가 추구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다 우상이에요. 지금 현대의 우상이 바로 그거라고요. 예, 그러나 그 당시의 우상은 물론 그 당시도 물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게 우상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섬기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얼마나 좀 화가 나시고 말도 못해요. 예, 그 다음에 8절 보니까 두 번째는 어떤 죄를 졌냐면 죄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들이 잠깐 그 세상의 여자들의 눈에 팔려가지고 그 모압 여자들이 아마 굉장히 예쁘고 굉장히 그 장식들을 잘하잖아요. 모압 그 성경에 보면은 목걸이, 귀걸이, 또 화장, 또 머리에다 쓰는 요란한 거, 이렇게 해가지고는 참 이스라엘 남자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단으로 간음하다가 몇 명이 죽었다고 그랬습니까? 23,000명이 한꺼번에 하나님께서 벌을 내려서 죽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간음을 했어요. 민수기 25장에 보면 그 이야기가 나와요. 자, 세 번째 죄는 무슨 죄를 졌습니까? 9절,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항상 주를 시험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제 먹는 식물도 주셨으니까 이제 고기도 주는 거 한번 보자, 이런 말도 나와요. 우리 민수기 11장, 또 민수기 21장 보면 그런 말이 나와요. 이와 같이 시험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시험을 하는 그런 죄를 졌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죄는 뭐냐면은 그 지도자를 원망했어요. 그래가지고는 그다음에 이제 불뱀 모세를 원망하고 막 그래가지고 불뱀이 나와서 그들을 물어서 죽게 했던 그런 일입니다. 10절에 보니까 또 다른 어떤 죄를 졌냐면 네 번째, 죄 중에 어떤 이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저희와 같이 멸망하지 말라. 그다음에 모세 지도자를 갖다가 또 원망하고 왜 이런 데로 우리를 데리고 와서 이와 같이 어려운 삶을 살게 하는가 하다가 그 적들한테 하나님께서 적의 손에 붙여서 이렇게 죽게 만들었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이와 같이 민수기 12장에 보면 그 이야기가 나오죠. 오케이. 자, 이와 같이 이렇게 네 가지 죄를 지금 현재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우상숭배, 하나는 간음, 하나는 우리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원망. 지도자를 원망하는 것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예, 또 지도자를 시험하는 것도 역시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예, 이와 같은 죄를 계속 지었단 말이죠. 이외에도 엄청 많아요. 그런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이들이 그 죄의 결과로 다시 고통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받을 때 그걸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고 이와 같이 죄를 짓지 않고 우상 숭배랄지 간음이랄지 이 세상적으로 사는 것도 일종의 간음이기 때문에 이 성경에서는 세상적으로 사는 걸 갖다 fornication이라고 했어요. fornication이라는 뜻은 뭐냐면 간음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예.
예. 자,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엇든지 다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 믿으세요. 안 되는 일이 없이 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거하기만 하면 다 일이 다 이루어지고, 때로는 어려운 일도 우리가 당면하죠. 그건 사실 우리를 왜 어려운 일을 당면하게 합니까? 어려운 일을 통해서 우리가 튼튼해지고 더 단단한 사람들이 되라고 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리 치나 저리 치나 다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다 선으로 이끌어 주시는 그런 일을 갖다 우리한테 베풀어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걸 갖다 못 믿어 하는 거. 이게 다 시험이라고 해요. 못 믿어. 또 원망하는 거. 뭐가 일이 잘못되면 자꾸 원망하는 거. 예. 부모를 원망하는 거, 뭐 자식을 원망하는 거, 세상을 원망하는 거, 그냥 원망. 예. 이 원망을 갖다가 하는 그런 죄, 그런 죄로 인해서 다시 그들이 어렵게 됐어요. 그래서 11절 보니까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그래서 이제 다시 어려워졌으니까 이제 이런 일을 통해서 거울이 되고, 또 한 말세를 만나 세월이 가까울수록, 지금은 그때보다도 더 훨씬 좀 가까운 종말에 지금 살고 있죠. 말세를 만나서 우리가 옛날 일을 갖다가 항상 경계로, 즉 경고로 삼고 살아라, 이런 말이에요. 근데 그러지 못하겠어요. 우리가 <laughs> 역사를 배워도 그냥 잊어버려 금방. 그리고 다시 또 mess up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마라. 그게 바로 오늘 메시지입니다. 근데 자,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역사를 내가 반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보니까 두 가지를 말씀을 하셨어요. 12절 봅시다. 그런즉 선줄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즉 넘어질 것을 조심해서 항상 시험에 들지 않게 살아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첫째는 방법이 어떻게 하냐면 시험에 들지 않게 살아야 돼요. 어떤 목사님이, <laughs> 오늘 아침에 목사님이 이야기를 했어요. 죄송합니다. 뭐 저라서 특별한 목사는 아니에요. 저도 다 마찬가지예요. 목사님이 그 도덕적으로 죄를 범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넘어지시고 1년 동안 이제 뭡니까? 1년 동안 때로는 그 교계에서 이제 근신하라고 무슨 정지 처분을 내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1년 후에 이제 인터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왜 그런 죄를 졌습니까? 했더니 그 목사님 그러더래요. 나는 그런 시험에 들지 않을 줄 알았다는 거야. 그런데 <laughs> 나도 모르게 그런 시험에 들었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바로 오늘 12절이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항상 우리는 시험받지 않게 노력을 해야 돼요.
예, 어떻게 하면 그렇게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예, 말씀을 항상 읽고 기도를 항상 해요. 예, 이 기도 없으면 안 됩니다. 보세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을 정복할 때 처음에 어느 성을 먼저 점령했습니까? 여리고성을 점령했죠. 아주 강한 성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성 정복할 때 이야기를 읽어보면 기도를 엄청 많이 했어요. 말도 못해요. 예, 생각나시죠? 예, 그래서 믿음이 좋았어요. 기도를 많이 하면 믿음이 좋아져요. 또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으면 믿음이 좋아져요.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다음에 아이성을 정복할 때는 아이성은 거기에 비하면 4분의 1 사이즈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은 패했어요. 왜? 기도를 소홀하게 했어요. 왜? 큰 성도 점령했는데 이렇게 작은 성은 문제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앞으로 정말 역사를 반복하지 않고 나의 옛날의 mistake를 다시 안 하기 위해서는 항상 시험에 들지 않게 여러분들이 노력해야 돼요. 기도를 해야 돼요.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믿으십니까? 그걸 해야 되고, 두 번째 마지막으로는 무엇을 우리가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 13절 보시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받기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을 미쁘사, 즉 하나님을 믿으라 이 말이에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즉 말하자면 하나님은 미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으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첫째는 내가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항상 노력하고 말씀과 기도를 열심히 묵상하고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리고 또 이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 것처럼 항상 우리는 나는 시험에 좀 안 들 거라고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한 시간도. 그러니까 열심히 내가 기도하고 말씀 읽고 또 말씀도 행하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즉 시험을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항상 인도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예. 근데 그 믿음이 없어가지고 시험 드는데 많은 사람들은 시험이 들 때 있잖아요. 나는 분명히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시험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않고, 아, 시험이 들면 들자마자 아, 나는 이 시험에서 <laughs> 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신뢰 못하세요. 하나님 온전히 신뢰해야 돼요. 우리 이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 헤맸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여리고성을 갖다가 정복합니다. 근데 이 성경 보니까 이런 말씀, 히브리서 11장 29절하고 30절 보니까 그들이 홍해를 건널 때 뭘로 건넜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보니까 믿음으로 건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홍해를 이런 어려운 일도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베풀어 주셔서 할 수 있다. 기적이 필요하다면 기적까지라도 베풀어서 하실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건넜어요. 그 다음에 이제 40년 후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여리고성을 갖다가 첫 번에 정복할 때 어떻게 했다 했어요? 7바퀴 돌았는데 그것도 뭐라고 그랬어요? 믿음으로 7바퀴를 돌았더니 그 다음에 무너졌다. 그래서 믿음이 있을 때는 항상 어려운 일을 좀 다 해냈어요. 그러나 그 40년 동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 못하고 원망하고 또 하나님 말 안 듣고 그 믿음대로 살지 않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실패를 해서 40년 동안 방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는 시험에 항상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뭐냐면 뭘로 이깁니까? 믿음으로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왜 40년 동안 그랬냐면 40년 동안에 믿을 때도 있었고 안 믿을 수도 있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거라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매일매일 신뢰해야만이 항상 우리는 시험을 이길 수가 있어요. 시험이 오더라도 우리는 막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첫째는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기도와 말씀 묵상 또 말씀대로 행하는 삶으로다가. 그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이제 신뢰하는 믿음으로 시험을 이기는데 신뢰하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온전하게 매일매일 신뢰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럼 우리는 역사를 반복하지 않고 새로운 역사, 나의 아버지보다 다른 역사, 아버지가 훌륭하신 분이면 그걸 내가 거울 삼아 내가 또 본을 따라야 되겠죠. 그러나 아버지가 뭐 알코올 중독을 해서 고생하는 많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떤 자매님도 라디오에서 그런 말 하고 자기가 아버지가 알코올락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어릴 때 아주 불우한 그런 생활을 했다. 근데 자기를 모르게 그걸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원망스러워져가지고 자기도 술을 먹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큰일 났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거죠. 그런 말. 아버지의 그 역사를 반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듣는 자가 상담자가 하는 말이 아버지의 술 먹는 문제는 그 아버지 문제니까 아버지 문제를 자기 문제로 만들지 마라. 그냥 내리고 하고 그걸 그리고 당신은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충고를 하는 걸 내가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뭡니까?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와 같이 시험에 들지 않게 항상 조심하고 절대 내가 한 시간이라도 내 가드를 다운시키면 안 돼요. 아, 나는 뭐 얼마든지 시험 안 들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성령을 꾸준히 믿고 기도 열심히 하며 말씀으로 사는 거, 또 말씀을 갖다가 묵상하는 거, 이런 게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믿음으로 시험을 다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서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가지시면은 우리가 역사를 반복하지 않고 새로운 역사를 창출하면서 정말 여러분들이 또 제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많은 축복을.